매일 가정예배 봉화산 평화통일 구국기도원 평화통일을 위한 다니엘 기도회 시간입니다. 우리 다 함께 찬송가 157장, 357장 주 믿는 사람 일어나 다 힘을 합하여 이 세상 모든 마귀를 다 쳐서 멸하세. 힘을 합하여. 통일찬송은 397장입니다. 주 믿는 사람이 일어나 다 힘을 합하여 이 세상 모든 마귀를 다 쳐서 멸하세. 접해오는 적군을 다 싸워 이겨라. 주 예수 믿는 힘으로 온 세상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주 예수를 믿음이 온 세상 이기네. 온 인류 마귀 계율로 근죄에 빠지니 진리로 이를 피고서 늘 기도 드리세. 참 믿고 의지하면서 겁없이 나갈 때 주 예수 믿는 힘으로 온 세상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주 예수를 믿음이 온 세상 이기네. 끝까지 이긴 자에게 흰 옷을 입히고 또 영생복을 주시니 참 기쁜 일일세. 이 어두운 세상 지나서 저 천성 가도록 주 예수 믿는 믿음으로 힘으로 온 세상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주 예수를 믿음이 온 세상 이기네. 아멘. 예, 박자 맞추기가 <laughs> 어렵네요. 하나님 말씀 시편 120편, 시편 120편 순례자의 노래, 영적 전쟁이죠. 유진 피터슨의 성경입니다. 제가 봉독에 올립니다. 곤경에 처한 이 몸 하나님께 부르짖네. 간절히 응답을 구하네. 하나님 구해 주소서. 만면에 미소를 띠고 입술에 침도 바르지 않은 채 거짓말을 해대는 저들에게서 나를 구하소서. 너희 얼굴에 철판을 깐 사기꾼들아, 앞으로 무슨 일이 닥칠지 알기나 하느냐? 날카로운 화살촉과 뜨거운 숯덩이가 너희가 받을 상이다. 매색에 사는 내 신세, 계단에 눌러앉은 지긋지긋한 내 신세, 쌈박질 좋아하는 이웃 사이에서 평생을 이리저리 부대끼며 사는구나. 나는 평화를 바라건만 악수를 청하면 무턱대고 싸움을 걸어오는 저들.
다윗의 기도이죠. 오늘 또 계속해서 존 번연의 천로역정 2부 그의 아내와 네 아들이 천국에 가는 순례자의 행진, 오늘 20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의혹과 겁약이 사자가 무섭다고 후퇴하도록 크리스천을 설득하던 곳에 그들이 다다르니 처벌대, 처벌하는 심판대죠. 처벌대가 있는데 그 앞길을 그 밑에는 그 앞길을 향한 쪽에 넓은 판자가 있고 그 윗부분에는 시가 씌어 있으며 시, 또 그 밑에는 처벌대가 세워진 이유가 설명되어 있는 것을 발견하였다. 이런 시입니다. 이 처벌대를 보는 사람은 마음과 혀를 주의하라. 그렇지 않으면 이곳으로 어서 오라. 이전에 벌을 받은 사람처럼. 또 시 밑에 있는 설명은 다음과 같았다. 이 처벌대는 겁약 또는 의혹에 의해서 순례자의 길을 가기 두려워하는 자를 처벌하기 위하여 세운 것이다. 그리고 이 처벌대 위에서는 의혹과 겁약 두 사람이 크리스찬의 여로를 방해하려고 했기 때문에 달군 쇠로 혀를 뚫렸다. <clears throat> 무서운 처벌이죠. 자비가 말했다. 이것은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자 다윗의 말과 흡사하군요. 이 괴사한 혀여, 무엇으로 네게 주며 무엇으로 내게 더할꼬? 장사의 날카로운 살과 노뎀나무 숯불이로다. 시편 20편 3절. 그들은 전진해서 사자가 보이는 곳까지 왔다. 대용씨는 강한 사람이었으므로 사자를 두려워하지 않았다. 그러나 그들이 사자가 있는 곳으로 왔을 때 앞장서 가던 아이들은 물러나서 숨는 편이 낫다고 생각했다. 그래서 후퇴하여 뒤쪽으로 돌아갔다. 이것을 보고 그들의 안내자는 미소를 지었다. 처벌대, 처벌대.
심판이 죽은 뒤에만 있는 게 아니라 제가 보니까 살아생전에도 하나님의 무서운 심판이 있는 것 같아요. 은혜 받은 사람들은 회개하고 새롭게 출발하지만 안 믿는 사람들은 에집트의 바로왕처럼 망하고 또 망하고 또 망하는 거예요. 계속합니다. 대용이 말했다. 용기 있는 사람 대용이 말했다. 왜 그러니 얘들아? 위험이 접근하지 않을 때는 앞장을 서고 사자가 나오니까 재빨리 뒤로 가 버리느냐? 그들이 올라갔을 때 대용씨는 사자를 두려워하지 않고 순례자들을 위해서 길을 열 생각으로 검을 빼들었습니다. 그러자 사자의 후원자로 자처하는 사람들이 나타났다. 그런 순례자들의 안내자에게 말했다. 예. 이런 사람들을 우리는 산마귀라고 그러죠. 죽은 마귀, 산마귀. 예, 남자, 너희는 무엇하러 여기 왔느냐? 이 남자의 이름은 냉혹, 또 유열, 피를 흘리는 유열인데 순례자를 죽이기 때문에 그런 이름이 붙여졌으며 거인족의 하나였다. 대용이 말했다. 이 여자들과 아이들은 순례의 길을 가는 중이다. 이 길은 꼭 가야 할 길이다. 너와 사자가 어떻게 하든지 나는 이 사람들을 통과시킬 것이다. 냉혹이 말했다. 길은 그들의 길이 아니다. 이곳으로 들어와서는 안 된다. 나는 저지하기 위해서 왔다. 그 목적을 위해서 사자를 돕겠다. 사실대로 말하자면 사자의 사나움과 그 후원자인 남자의 포악한 행동 때문에 그 길을 최근에 지나간 사람이 없어서 길은 거의 풀로 덮여 있었다. 예, 요새 그렇죠. 가나안 신도가 뭐 200만 이상, 100만 이상 전부 이 사자한테 무서워서 그런 거예요. 크리스티아나가 말했다. 지금까지는 한 길로 지나간 사람이 없었고 나그네들도 곁길로 가도록 강요받았다 하더라도 내가 분기한 지금은 그렇게는 안 될 거예요. 지금 내가 일어나서 이스라엘의 어미가 되었도다. 사사기 5장 6절로 7절.
냉옥, 사자를 두고 맹세하며 뭐라고 해도 그렇게 하겠다. 그러니까 곁길로 가거라. 순례자들은 이곳을 통과할 수 없으니까. 대용은 앞에 서서 냉옥을 대하고 그 검으로 종횡무진 공격했기 때문에 냉옥은 비틀비틀 거리며 퇴각할 수밖에 없었다. 냉옥이 말했다. 너는 내 영토에서 나를 죽일 생각이냐? 대용이 말했다. 우리가 들어선 곳은 왕의 길이다. 너는 왕의 길에 내 사자를 놓은 것이다. 약자이긴 하지만 이 여자들과 아이들은 네 사자가 어떻게 하든지 끝까지 이 길을 가고 말 것이다. 이 말과 함께 정면으로 일격을 가해서 그의 무릎을 꿇렸다. 이 일격으로 그의 투구를 부수었고 다음 일격으로 한 팔을 베어 떨어뜨렸다. 거인은 무섭게 부르짖었으므로 여인들은 깜짝 놀랐지만 그놈이 허우적거리면서 땅에 누워있는 것을 보고 기뻐했다. 이 사자들은 쇠사슬에 묶여 있었으므로 혼자서는 어쩔 수 없었다. 그 사자들을 후원하려는 노괴, 늙은 마귀죠. 노괴 냉옥이 죽자 대용씨는 말했다. 자, 나를 따라오세요. 사자가 해치지는 못하니까요. 그들은 서둘렀다. 그러나 여자들은 그 옆을 지날 때 떨었다. 아이들도 죽을 상이 되었다. 그러나 그 이상으로 해를 입지 않고 통과했다. 오늘은 여기까지 20번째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그리스도인들 대부분, 저도 마찬가지요. 한평생 믿음 생활하는 것은 영적인 전쟁이다. 큰 전쟁을 한두 번은 치러요. 예? 그래서 40일 금식기도도 하게 되고 100일 철야기도도 하게 되고 작정기도도 하게 되고. 왜요? 내 힘으로 안 되니까 대용을 기다리는 거예요. 주님의 도우심을 기다리며 부르짖어 기도하는 거예요. 우리 믿음의 사람들에게 손에 쥐어진 말씀의 검, 그리고 기도의 능력, 그리고 우리는 언제든지 두려워하지 말아야 해요. 예수님이 십자가 후에 피 흘려 죽으시는 순간 마귀의 머리, 뱀의 머리는 박살내버렸어. 박살. Crushed. 아주 그냥 뭐 옛날에 오렌지 뭐 밀감 완전히 막 배, crushed 막 갈아가지고 깡통에 넣어서 팔았죠. 지금도 있나요? <laughs> 예수님이 2000년 전 십자가 위에서 마귀의 머리를 갈아버리셨어요. 저도 <laughs> 어제 그제 밤길에 걸으면서 이제 기도하면서 말씀 들고 가는데, 이 철수와 또리가 깜짝 놀라서 안 가는 거예요. 보니까 시커멓게 달빛이 희미하게 이제 그림자 비치는데, 도로 아스팔트 도로 중앙에 이 뱀이 있는데 이렇게 보니까 머리가 세모진 거예요. 어떻게 하겠어요? 자연보호도 해야겠지만 안 되겠더라고. 그래서 나뭇가지를 꺾어가지고 머리를 박살내놨어요. 뱀은 머리 박살나면 죽는 거예요. 그런데 어제 이제 오후에 또 걸으면서 보니까 왼편 짝에 좀 떨어진 곳에 또 독사 한 마리가 죽어가지고 그 자동차한테 이제 진 이겨졌어요. 뱀들도 부부간에 그 따뜻한 아스팔트에 산책 나왔다가 한 마리는 나한테 박살나고 한 마리는 자동차로 박살내고. 여러분들 마귀를 무서워하지 말으세요. 마귀는 머리가 없어요. 박살났어요. 그러므로 우리는 말씀을 가지고 기도하면서 마귀와 싸움에 이겨내야 해요. 절대 두려워하지 마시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서 용기 있는 믿음의 사람들이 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북녘 땅의 평화 통일과 복음으로 하나 되기 위해서 이렇게 하나님께서 만세전에 예정하신 대로 기도원을 세우게 하시고 오늘도 유튜브로 방송하면서 기도회를 마칠 수 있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바라고 원하기는 이종의 생전에 북한의 문이 열리게 하시고 복음의 문이 열리게 하시고 방방곡곡에 하나님의 교회를 세울 수 있게 하여 주시옵시고 이 종과 함께 하시는 귀하신 주의 종들 함께 해주시어서 아버지여 기도원 300용사가 되게 하시고 영적인 파수꾼이 되어서 그 나라와 그 의를 위해 기도하면 이 모든 것을 더하심하고 마태복음 6장 33절에 약속해 주셨사오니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위해서 기도하게 하시고 기도하는 저들에게 필요한 모든 것들을 허락하여 주시되 영적으로 담대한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복을 빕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의 감동, 감화, 교통, 충만, 치료하심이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우리와 함께 하옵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우리의 소원은 통일, 꿈에도 소원은 통일, 이 정성 다해서 통일, 통일을 주소서. 이 겨울에 살리는 통일, 이 나라 살리는 통일, 통일을 주시옵소서. 평화와 통일을. 할렐루야.